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장갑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이번에 바뀐 별덱 럭스 캐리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 시너지가 이번 시즌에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알아볼게요. 초월이나 갈까? 좋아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별이 사람이랑 전투를 하면 별 구체가 나오는 걸로 바뀌었어요. 별 상점이 없어지고. 그냥 다 팔고 이잡아. 별만 모아 일단. 근데 이거 나 럭스 캐리덱이니까 육 렙 가서 이 코 삼성작 보려고 육 렙에 가서 육 렙 reroll 치자 그냥. 꼴등 만났으면 좋겠다. 근데 그럴 리가 없겠지? 이런 상황이면 꼴등 절대 안 만나겠지? 이거 봐. 피 백짜리 일 등 만나고 있어요. 개 쓰레기 같은 게임 진짜. <laughs> 놀고 있네 진짜. 아유, 개 같은 게임. 놀고 있다 놀고 있어. 아유. 아, 팔지 말자. 팔지 말고 차라리 레벨업을 누르자. 차라리 그냥 레벨업을 누를래. 네, 일라오이 없어지고 오별인데 나미도 없어지고 나미가 이 코짜리 럭스로 바뀌었어요. 일라오이는 그냥 없어졌고 나미는 럭스로 교체.
짠. 한 지옥의 천국의 칠판산.
럭스 마나 몇이나고요? 육십이에요. 마나가 육십이기 때문에 블루가 잘 맞겠죠. 럭스 평타 두 번 쓰고 스킬 쓰고, 그렇지, 요술사, 그렇지. 계약해. 아직은 그럴 수 있어. 일성이거든. 그리고 사실상 블루밖에 안 들어갔어 템 지금. 무대만 들어간 거라 보급 무대가 아니기 때문에 블루밖에 템 안 들어갔어. 어, 초월 데미지 피해량 오십 퍼센트 증가 이제 들어갑니다. 바루스 끊어? 끊어버리지. 그렇지. 아, 못 끊었네. 어어어어 아! 와, 실버 줬어요. 맙소사. 준비로 좀 더 세게 만듭시다.
물러서시다.
달구기 전에 끝나겠는데 이거 레벨업, 레벨업만 눌러놓을게요. 그냥 다음 턴에 육 렙 찍히게. 아, 스카너, 아, 모르겠다. 스카너 나중에 크림 라운드 때마다 달구지 뭐.
전부 끌고 와.
스카너 이 스택일 텐데.
어쩔 수 없지 뭐. 크림 라운드 때 달구면 돼. 괜찮긴 해. 용, 용 때도 그러고. 럭스야 좀 해줘. 너 이성이야 이제. 정신 차려. 그렇지 그렇지. 어우 와우. 몇 등이야 여기? 삼 등 일단 컷. 자, 여기서부터 반등의 시작. 이거 reroll 칠게요. 다 별로야. 아, 판도라의 대기석 아닌데. 아야, 판도라 아니야 이거. 나 준비라서 칸이 없어. 곡궁을 뺄 데가 없어. 쌍즈롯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게, 럭스 덱 가려면은 별이 아니라 요술사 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별은 그냥 개노답 오용제인데 그냥 얘네는 뭐 일라오이가 없으니까 탱킹이 안 돼. 럭스 삼성 좋아요. 쏨 올릴 수가 없어. 탈리아 다시 올려 일단. 방금 사백십육은 그 뭐야 실드 때문에 저렇게 딜이 들어간 거지? 아니네. 그냥 그 딜이 맞는데? 그 딜이 맞는데 그냥? 천이백육십칠 초월 받으니까 좀 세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별덱의 문제가 뭐냐면 옛날에는 사실 일 코 애들 나중에 별상점에서 어차피 팔 렙 가도 뜨잖아요. 무조건 삼성 볼 수 있는 애들이잖아 얘네. 근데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 이제. 일 코 애들을 삼성작 보려면은 그냥 오렙 reroll을 치고 가든가 해야 돼. 아, 나중에 일 코 별구체에서 안 나와? 별의 삼성작을 보려면 그러면 오렙부터 차근차근 다 삼성작을 하고 가야 되나 보다. 아예 그냥 럭스 덱 가려면은 그냥 아예 별 덱을 하지 말고 그냥 요술사 덱으로 가야 돼. 어. 아예 그냥 요술사 덱을 가는 게 맞다. 스카너랑 그 어차피 요술사 사일러스 쓰니까 삼별만 받고 삼별에다가 이난동꾼 스카너랑 그게 맞다. 야 이거 오 연장전은 잡네. 천육백오십팔. 연운, 연운을 찾아야 돼. 연운. 어, 찬란한 이온은 좋은데? 라위가 많이 아쉽네요.
이게 아우솔 나오면은 쏨을 버려야겠다. 그쵸? 아우솔 나오면 자리가 없어. 쏨이 들어갈 자리가. 수은 하나 그냥 만들어주고 쏨 쓰다가 버려야겠다. 아우솔 나오면. 왜냐면은 어우 오케이. 어, 럭스 센데? 아니면 그냥 니달리랑 바루스를 빼버리고 그냥 지금부터 요술사로 갈아타? 아 근데 나 너무 억울해. 그러면 별 내가 어떻게 뛰어왔는데 이 쓰레기들을. 그쵸? 그냥 가자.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야. 이게 별덱의 문제가 안 그래도 별 구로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별상점을 못 보는데 이미 나온 애들이 다시 나와요. 이게 문제야. 아 별은 제 자존심이기 때문에 못 버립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지면 버릴지도? <laughs> 자존심이고 나발이고 한 번 더 지면 칠요술사로 갈지도? 오 강한데? 뭐야 스웨인 일 초 컷 당했어. 뭐야 스웨인 그냥 한 방에 갔는데요? 어? 들어가시고. 어 센데? <laughs> 잠깐만. 별 주문력 삼십 올려주는 거 괜찮은데? 별을 뺄까 그냥? 별 빼는 게 훨씬 셀 것 같은데? 아니 뭐 별 뭐 얘네 삼성도 안 붙었는데 얘네 왜, 왜 들고 가? 그쵸? 얘네가 뭐 삼성이라도 붙었어? <laughs> 얘네가 삼성이라도 붙었으면 끝까지 들고 가지. 근데 뭐 삼성도 안 붙는 쓰레기들을 왜 들고 가? 칠요술사 갈까 그냥? 가자. 구 레벨 가서 칠요술사 갑시다. 어야 이거 테라 잡을 수 있지? 어. 컷! 어? 어 잡을 수 있어. 연장전 하면 잡을 수 있어. 컷? 그렇지. 풀 스택 바루스랑 바꾸자고? 아 어차피 이번 턴 끝나고 용 끝나고 다 바, 그 낮출 거라서. 아우솔 남 안 쓰냐고? 아 그래도 별대 갈까요? <laughs> 그래도 별대 갈까? 지금까지 뭐 다 버텼는데 굳이 뭐 지금 왜 갈아타? 별대 갈까 그래도? 칠천. 어휴 근데 이기네 계속? 난 지금까지 온 게 억울해서라도 별덱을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야 아우솔 너 나와봐. 너 구인수 해라. 팔 별에 오요술사 됐거든요 일단. 팔 별에 오요술사 됐고.
이게 별이 센 건지 럭스가 센 건지 <laughs> 들어가시고요. 뭐지? 별이 센 거야, 럭스가 센 거야 이거. 집단 충격기가 센 거 같다고? 그러게. 야, 이거 집단 충격기 빨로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사실? 별도 별로고 럭스도 별론데 사실 집단 충격기가 개사기템이 아니었을까 사실? 오십 원 이자 받고 바루스라도 삼성작 해주면. 오우씨. 야, 도장야수. <laughs> 도장야수 일 초 컷 당했어. <laughs> 도장야수 여기 스킬 쓰러 왔다가 럭스한테 그냥 한 대 맞고 죽었어요. 미쳤네. 아니, 바루스 좀 붙여주지. 스카너 태블망 가자. 태블망 좋아요. 치감 하나 넣어주고. 어, 야, 올라프 개센데요. 잠깐만요. 럭스야, 저거 좀 해봐. 그렇지. 그렇지, 두 번. 그리고 아우소리 터트려주고. 그렇지. 럭스 한 번만 더 쓰면 스카너 드롯으로 버텨주고 럭스 스킬 쓰면 죽었다. 컷! 컷! 그렇지. 와! <laughs> 들어가시고요.
전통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대충 얼추 삼성작이 되면은 이제 그 재료템을 주는 구별이랑 똑같이 재료템을 주, 주긴 하네요. 어느 정도 삼성작이 되면은.
요긴의 후방자.
가자! 찬란한 이온으로 지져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각선 다 죽었어. 그렇지. 솜, 다음은 너 차례야. 그렇지. 다음은 너 차례야. 그렇지. 아유, 안 죽어 왜? 어, 그렇지. 아, 럭스 센데? 어, 완품템 줘. <laughs> 팔별에서 완품템도 주네? 럭스 후반에 저 정도 데미지 안 나온다고? 초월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준비도 조금 주문력 올려주긴 하잖아. 실버긴 한데 실버 준비도 있긴 하고 초월 때문에 데미지 일 점 오 배 되는 게 좀 컸나봐 생각보다. 스킬 써주고 터트려주고. 그치. 이제 솜한테 스킬 쓰고. 이거 봐. 데미지가 막 사백십이 떴다가 천오 떴, 떴다가 막 왔다 갔다 해. 데미지 얘도 럭스도 데미지 왔다 갔다 하는데 끝났네. 끝났네요. 들어가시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바뀐 별덱을 이제 럭스 캐리덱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이번 시즌의 별은 럭스가 답이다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